함께 나눌 말씀 요한복음 15장 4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죠. 시작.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아멘. 요즘 뭐 눈치채셨겠지만 요 시간에 우리 말씀 나누는 거 본문을 그 이후에 소모임 때 할 예수님의 사람 그 책에 있는 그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먼저 나눕니다. 시간 절약을 위해서 뭐 궁여지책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저희가 이거를 묵상을 하고 이 본문에 대해서 그 교재 내용을 미리 프리뷰 하듯이 하고 같이 가서 좀 이제 나누면은 교재의 설명 부분보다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좀 조금이라도 더 커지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교재가 있으시니까 먼저 이렇게 좀 한 번이라도 읽고 오시면 같이 이렇게 말씀을 나눌 때 조금 우리가 좀 더 이해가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가장 구별되는 부분이 뭘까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 소위 말하는 이제 뭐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뭐 너무 신학적으로 얘기하기 들어가니까 그런데 우리 그냥 흔히 우리 시장 언어로 굉장히 흔한 표현으로 예수 믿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러분 스스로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자신을 이제 정의하고 있을 텐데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러면 내 친구들 중엔 예수 믿지 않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럼 예수 믿지 않는 그 사람과 예수 믿는 나는 뭐가 제일 큰 차이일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뭐가 제일 큰 차이가 나요? 말 안 하기로 작정을 해가지고 우리 청년들은 설교 시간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따가도 또 한번 여러분께 여쭤볼 텐데 제일 먼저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교회 가는 거죠. 교회 가는 게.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이다 아니다를 조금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야, 너 교회 다녀? 나 교회 안 다녀. 너 교회 다녀? 아니, 난 성당 다니는데. 그러니까 성당 다닌다 교회 다닌다가 좀 다르게 된 거죠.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아니다를 표현할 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제일 먼저 머리에 떠오르고 상상되는 건 교회 가는 거, 교회 다니는 거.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예배당에 가는 거죠. 예배당에 가서 앉아서 예배에 참여하고 예배를 드리고, 그러면 그 주일에 요 몇 시간 교회 예배당에 머무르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활동하는 거를 제외하고 여러분들의 일상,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과 아닌 사람의 제일 큰 차이는 뭐가 있습니까? 이 얘기하면 우리 또 전도사님 두 분은 수요일, 금요일에 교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그러니까 교회 가는 것 빼고 매일 새벽 기도 오는 거 빼고, 그러니까 교회 예배당에 가는 발걸음과 그거를 배제하고 나머지 여러분들의 일상에서 학교를 간다거나 직장을 간다거나 친구들과 어떤 좋은 성수동의 카페를 간다거나 하는 그 모든 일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나는 뭐가 차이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있을까요? 좀? 네, 있어야죠. 있어야 됩니다. 사실은 제일 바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 청년들이나 인생을 좀 먼저 살아온 사람, 신앙의 선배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의 아버지의 사실 그 세대로서 우리 청년들에게 좀 기대하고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이 말씀과 신앙적인 요소들에 좌지우지 됐으면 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젊었을 때라고 그러니까 좀 이상한데 영웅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홍콩 느와르 영화의 세대의 사람이다 보니까 당시 홍콩 영화가 지금 K 문화, K 한류 이거 이상의 어떤 굉장히 큰 문화의 흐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홍콩이 중국에 반환되기 직전이죠. 그때 아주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지금도 우리나라에서만 6차례 개봉을 했던 중경삼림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뭐 별로 관심 안 가질 수 있지만 제 세대, 제 윗세대, 그리고 저보다 조금 어린 세대들은 실제로 그 리마스터 버전을 보러 가기도 하고 저도 봤고, 근데 내용은 다르지 않은데도 영상이 좀 달라졌다고 해서 가고, 감독판이라고 삭제된 부분이 들어갔다고 해서 가고, 이렇게 되는 그런 중흥기가 있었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때쯤에 이제 홍콩 무비스타로 떠오른 사람 중에 하나가 이연걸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황비홍으로 이제 좀 부각이 됐다가 여러 많은 걸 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나온 영웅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제가 그 영화를 왜 지금까지 계속 가슴에 새기냐면 그게 춘추전국 시대를 제패한 진시황 얘기를 해요. 진시황이 중국의 여러 부족들, 민족들을 다 통일하는, 근데 그 통일의 과정이 평화협정을 했겠어요? 전쟁을 통해서 다 지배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수민족들 힘이 없어서 침략을 당했던 그 사람들 중에는 민족주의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은 뭘 하냐면 마음에 품는 거예요. 내 진시황을 어떻게든 뭐 암살하겠다. 이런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근데 진시황은 그렇게 해서 전국 어떻게 보면 그 첫 패권 국가가 됩니다. 중국 대륙에. 그러니 온 뭐 민족들마다 이 사람을 암살하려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리고 시도도 많았고.
그래서 그 암살범들을 어떻게 보면 지명수배가 된 그런 암살범들을 찾아서 죽이거나 그 죽인 증거를 가져오는 사람은 뭐 한 명을 죽이면 뭐 100보 앞에서 이제 아련을 하고, 두 명을 죽이면 50보 앞에서 아련을 하고, 세 명을 죽이면 10보 앞에서 아련을 하는 그런 이제 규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여러 민족에 흩어진 사람들이, 암살자들이 이제 계획을 짜는 겁니다. 그럼 네가 우리를 죽이고 가서 세 명을 죽였으니 10보 앞에 가서 아련할 거 아니냐. 그러면서 필살기를 연구해라. 10보 필살기 이런 거. 그래서 10보 앞에서 죽일 수 있는 무술을 연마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죽인 증거를 가지고 가서 10보 앞에서 아련을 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경호원이 아무리 있어도 10보, 5보 요 정도 앞이니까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 모의를 하고 실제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 이름이 무명이에요. 이름이 없다 해서 이름이 무명입니다. 그게 이연걸이었고. 그 앞에 가서 이제 아련을 하는 거죠. 아련을 했는데 진시황이 그 얘기를 들어요. 너 거짓말 같다 그랬더니 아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죽였다고 이제 설명을 해요. 그게 영화 장면으로 나와요. 하얀색 옷을 입고 막 잘 먹는 설명합니다. 근데 그거 아니야. 너 그렇지 않아. 그래서 진시황이 너 이랬을 거야 라고 설명하는데 그 이제 파란색 옷을 입은 장면으로 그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닙니다. 실제는 이렇습니다 하고서 진실을 얘기하는데 그때 이제 빨간색 옷을 입고 다 이제 나오면서 진실을 얘기해요. 그때 진시황이 이젠 꼼짝없이 내가 죽게 생겼구나 라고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 큰 뜻이 있다. 춘추전국시대엔 온갖 전쟁이 끊이지 않는 대륙인데 천하를 제패하고 지금 와서 진나라가 건국돼서는 결국 민초들은 평화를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나라들이 통일돼서 전쟁이 그친 거야, 그날에. 근데 그 얘기를 이 무명이란 친구가 요 계획을 짜면서 킬러들을 만나는데 배신자가 된 킬러가 하나 있습니다. 왜냐면 진시황 앞에 가서 정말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죽이지 않고 이제 배반을 한 거죠. 그 모의한 사람. 무명이 그 사람을 만났어요. 왜 당신은 바로 앞에서 진시황을 죽일 수 있었는데도 왜 죽이지 않았냐. 근데 그 비슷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민초들, 결국 일반 백성들은 지금 평화를 누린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그래도 민족의 원순이 그 얘기를 무시하고 진시황 앞에까지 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진시황이 그 얘기를 해요. 똑같이. 그러니까 이 무명이 십보 필살기를 발휘합니다. 가서 진시황 등에 칼을 딱 꽂아요. 근데 칼을 꽂은 게 아니라 손잡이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진시황이 나를 이해해 준 사람이 너와 그 킬러밖에 없구나. 그러니까 모든 신하들도 어떤 사람들도 자기의 뜻을 이해를 못하는데 그 킬러와 너는 나를 이해해 줬구나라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어쨌든 왕을 시해하려고 했으니까 죽어요. 그런데 이제 죽은 사람에게 이 사람이 이제 시호를 내리는데 그 시호가 영웅입니다. 실제 영웅이라는 사건이 배경이 된 그 이야기예요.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뭘 생각했냐면 그 킬러와 이 둘이 얘기를 하는 이 주인공과 이 킬러가 얘기하는 그 장면에 검법의 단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싸움의 단계. 가장 낮은 단계는 진짜 싸우는 거예요. 싸워야 내가 얘를 이기는지 지는지 아는 거야. 우리 어릴 때 안 그랬나요? 야, 마징가 제트랑 로버트 태권브이 붙으면 누가 이겨? 모르는구나, 마징가 제트를. 우리 때는 일본산 최고의 로봇은 마징가 제트였고 한국산 최고의 로봇은 태권브이였습니다. 둘이 붙으면 누가 이겨? 그 이후에 모든 질문들이 계속 메칸더 V하고 건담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 이게 우리 어린애들의 가장 큰 질문이에요. 그 이제 학교를 들어가면 야, 저기 성빈이하고 강일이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 맨날 이제 1반 짱인 성빈이 2반 짱인 강일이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 맨날 이게 궁금증인 거예요. 검법과 싸움의 제일 하수는 싸워봐야 되는 거야. 싸워야 알아, 누가 이기는지. 요즘 제일 큰 이슈가 추성훈이랑 김동현 싸우면 누가 이기냐고 이제. 당연히 김동현이 이기지 어떻게 추성훈이 이겨요. 아무리 아저씨라고 해도. 근데 이제 그 싸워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영화 장면에 나오는 게 뭐냐면 두 번째, 그거보다 고수들은 어떻게 싸우냐면 딱 칼을 잡고서 서로 마주보고 서로 보면서 상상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영화 장면은 그 상상하는 게 막 뛰어다니고 막 강물을 건너다니면서 막 싸워요. 그러면서 결판을 내는 거야. 그러니까 싸워보지 않고 서로의 무공을 보면서 승부를 내는 거예요. 그게 이제 두 번째 단계. 근데 그거보다 더 진짜 초고수의 단계는 뭐냐면 아무것도 안 해. 그리고 이 사람에게 몇 마디 말한 걸 가지고 그 말 몇 마디가 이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 아까 얘기한 킬러가 주인공에게 진시황이 이렇게 천하를 통일한 게 의미가 있다. 백성들은 평화를 누린다. 이 몇 마디 한 게 결국 이 영웅이라는 사람, 무명이라는 사람이 진시황의 왕의 앞에 가서 그 말에 영향을 받고 진시황을 죽이지를 못합니다. 그렇게 영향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 싸움과 대결의 최고수는 뭔가 몇 마디 말로 그 사람에게 영향을 줘서 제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가스라이팅 같이 이렇게 조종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제가 왜 제게 마음에 와닿냐면 이 땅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가장 큰 어떤 구별되는 모습은 주님의 말씀에 영향을 받고 산다는 거예요. 내가 이 상황, 조금 내가 요 편법을 쓰면 내가 이득을 얻을 수 있을 텐데, 주님이 나에게 정직하라 살라 하셨는데, 주님 앞에 좀 떳떳하게 살라 하셨는데, 그 이야기가 계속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나를 갈등하게 해서 결국 선택을 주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하는 삶.
그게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하는 가장 중요하고 기본되는 구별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생활의 일거수일투족, 내 생활의 결정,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선택하는 그 갈등의 기준이 말씀이 되고 주님의 뜻이 되는, 왜냐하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그 기준이 내 이익, 내 유익이 기준이 됩니다. 근데 그것과 다르게 우리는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걸까? 주님이 기뻐하실까? 주님의 뜻이 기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이 가져야 하는 가장 중요한 구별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건요, 사람이 보든 안 보든 상관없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내 인생의 선택으로 어떠한 어쨌든 선택의 자리에 섰을 때 주님은 뭘 기뻐하실까? 주님의 뜻은 어느 쪽일까? 이걸 고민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예수 믿는 사람이 가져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어떤 구별되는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 부분이 그거예요. 사실은 그게 뭘 의미하냐면 그게 바로 주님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제 좀 이따 교제를 할 텐데 교제에 많은 얘기가 나와요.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는 증거가 뭘까요? 평안함을 누리고 은혜롭고 막 갈등이 없고. 근데 이 교제에서 똑같이 질문합니다. 그러면 나 갈등하는 날 있잖아요. 불안한 날 있잖아요. 슬픈 날 있잖아요. 그럼 주님이 안 계신 거예요, 그날은? 물론 그것도 굉장히 주님이 계신, 내 안에 계신 중요한 증거이긴 하지만, 이건 좀 바꿔 표현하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라는 표현을 이게 좀 너무 형이상학적이잖아요. 내 안에 솔직히 주님이 어디 있어? 음식물로 가득 차 있는데 들어갈 자리도 없지. 그러니까 그게 이 표현이 되게 신학적인 표현이니까 그거를 좀 제재하고 우리 용어로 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내 옆에 지금 계시는 겁니다. 그걸 얘기합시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걸 좀 다르게 표현해서 내 삶에 가까이 항상 동참하고 계시다. 같이 하신다. 이걸로 우리가 한다면 그게 이제 임마누엘이고요. 주님이 내 앞에 계신다라고 한다면 그게 내가 마음에 평안을 누리고 불안함을 느끼고 그것과는 그런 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 거죠. 지켜보고 계시면 내 삶의 모습과 행동과 선택이 주님으로부터 영향을 받는 거예요. 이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고. 근데 그렇게 동화적으로 생각하잖아요. 영화 어떤 그 상상을 나를 피면 주님이 이렇게 딱 금발머리에 우리 수염 기르신 주님이 내 옆에 계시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주님은 말씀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은 애초에 말씀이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신 겁니다. 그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머물러서 그 말씀이 나를 영향력을 주는 그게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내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의 말씀이 계속 나에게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런 삶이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의 말씀이 내게 전혀 영향력을 끼치지 않고 있다. 그러면 바꿔 얘기해서 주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라고도 우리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굉장히 서글픈 일이 됩니다. 근데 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하냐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시면서 사는 그 삶과 그렇지 않은 삶은 너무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삶을 살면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천국의 삶을 삽니다. 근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냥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 뿐이에요. 근데 천국의 삶이 뭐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요즘 청년들한테 그게 뭐가 중요해요 하면 할 말이 사실은 없는데, 누려보면 다르죠. 한번 맛보면, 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삶이 이거구나. 아, 주님이 나한테 큰 영향력을 끼치는 인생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맛보면 그 다음부터는 그건 못 끊지. 누가 옛날에 우리 그런 카피 있잖아요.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먹어본 사람은 없다. 왜냐하면 절대 끊을 수 없는, 뭐 마약도 그렇다는데 그렇다고 주님이 마약은 아니고, 여하튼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 주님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영향력을 주는 삶, 그것이 진짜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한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삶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꿔 얘기하면 천국의 삶이라고도 하죠. 근데 제가 그런 좀 오해가 있어요. 예전에 부흥사 목사님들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얘기를 하시면서 주일 예배를 말씀을 드리면서 약간 제가 조금 우려스러웠던 게 뭐냐면, 여러분 주일에 예배 드리러 가잖아요. 예배 드리러 주일에 교회 오잖아요. 여러분들은 이미 그걸 넘어선 청년 세대니까 뭐 상관없는데, 복장을 아주 편하게 하고 오는 분들에 대해서 교회 어르신들이 굉장히 나무라던 시절이 있었어요. 야, 너 어떻게 그렇게 반바지를 입고 어떻게 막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우리 전도사님들이 지금 오실 때, 교회 오실 때, 이게 실제입니다. 일부 몇 교회는 전도사님들에게 정장을 입고 오라고 합니다. 실제로 그래요. 그리고 정장 안 입고 오면 되게 뭐라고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렇죠? 영성은 그래요? 영성은 안 그렇죠? 영성 자유롭죠? 예. 동대문 지방이 이렇게 앞서가는 지방이라. 근데 제가 생각해도 전도사님들이 주일에 와서 주된 사역이 아이들과 같이 어우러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복장이 정장이라 그러면 일단은 거리감부터 해서 애들 자유롭지가 못해요. 그러면 적어도 교육 이 파트를 담당하는 전도사님들은 좀 자유롭게 애들하고 어울릴 수 있는 복장이 맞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이런 합리적인 생각을 해도 옛 어른들 중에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오는데 그렇게 입고 와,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요즘은 좀 덜하지만. 근데 그때 저도 신학생 시절이었는데 이게 정말 어렵겠구나라고 생각한 것이 뭐냐면, 너 대통령 만나러 가는데도 그렇게 입고 가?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대통령이 나를 왜 만나주지? 이런 생각했는데 <laughs> 만난다 그래도 이렇게 입고 하면 뭐가 문제인가? 이런 생각도 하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두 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배를 어떻게 이렇게 입고 와. 그리고 너 대통령이랑 만든 점심값이 얼마인데 헌금을 1,000원에 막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이 있어. 너무 불편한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좀 고민이 시작됐던 것 같아요. 아, 정말 하나님, 내가 생각이 잘못된 건가요? 하나님 만나러 오는데 정말 대통령보다 내가 못하게 생각해서 하나님을 이렇게 이런 편한 복장으로 만나러 오는 건가요? 이런 생각 진지하게 제 스스로 한 거예요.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근데 그 고민 끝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생각이 뭐냐면, 너 아빠 만나러 갈 때 어떻게 가니? 예컨대 이제 독립을 한 우리 재원 선생님은 독립을 했죠. 그래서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 이제 엄마 아빠를 만나러 가야 돼. 아, 오늘 집에 간다. 엄마 아빠 만나러 간다. 아, 정장 입고 가야지. 투피스 탁 차려입고 그렇게 가나요? 아니거든. 추리닝 바람으로 가도 상관없어요. 아빠 엄마 만나러 가는 건데. 그렇다 벗고 가진 않을 거 아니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게, 그래요. 대통령을 만나러 가는 정말 어려운 분을 만나러 가는 사람도 있겠죠. 그게 좋다 나쁘다 평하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도 있지만 친숙한 아빠를 만나러 가는, 엄마를 만나러 가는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신앙이 있다 없다의 태도를 얘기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다행히 그 이후에 제가 신학생 생활 이후에 지금 안수받은 지 20년이 됐는데 이제 많이 교회 문화가 바뀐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교회에 오는 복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그런 문화는 이제 좀 지나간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요. 여기. 뭐 좋아요. 동화적인 상상도 좋습니다. 나와 여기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교재에도 나올 겁니다. 내가 여러 사람들 앞에서 하지 못하는 창피한 일을 혼자 있을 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주님 옆에 계시니까 아유, 주님이 날 보고 계시네 하고서 금하자는 거예요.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오늘 교재에도 나옵니다. 근데 사실 그거보다는 그냥 주님이 함께 계셔서 나 혼자 하는 거, 나도 정말 화날 때 욕하고 나도 누구 막 이렇게 하는 그게 내 정말 모습이잖아요. 근데 그걸 주님 옆에 계셔서 아, 주님이 뭐라고 하신가 내가 안 해야지. 이게 아니라 주님 옆에 계시니까 그래, 하나님, 주님 내가 참는 게 주님 뜻이겠죠. 내가 좀 더 그래도 저 사람 이해하는 게 주님 뜻이겠죠. 그 순간 그것을 깨닫는 게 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지. 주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나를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조심해야지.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아니라는 포인트보다 그거보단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내가 주님 앞에서 주님께 마음 아프게 하지 말아야지 하는 그 마음이 더 주님에게 가까운 마음이 아니에요. 이 예컨대 제가 우리 김성미 전도사님이 있어서 이걸 준비했다가 좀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물 먹으러 나가면 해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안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합니다만 청년들 중에 제가 이제 만난 청년들 술, 담배 문제로 되게 고민하는 청년들이 많았습니다. 이게 지금 술, 담배 얘기를 김성민 전도사님 연관 짓는 건 김성민 전도사님이 술, 담배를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중고등부 설교 때 우리 청소년들에게 정말 제대로 된 복음을 얘기하시면서 술, 담배의 문제가 신앙과의 문제 그게 아니라는 걸 얘기한 거예요. 뭐 저도 동의하는데 그걸 일부 몇 아이들이 집에 가서 얘기할 거란 말이에요. 엄마, 우리 전도사님 그러는데 술, 담배 먹어도 된대. 이런 얘기 할 거면 이제 그게 역으로 돌아와서 이제 나중에 전도사님에게 위해가 될 거라 나는 이제 그 얘기를 했었는데 아직 동성교회는 그러진 않네요. 용두동교회 했을 때는 그 일이 실제로 있었는데 집에 가가지고 엄마, 우리 전도사님이 담배 펴도 괜찮은 거래. 이거 신앙이랑 상관없대. 그 얘기를 해서 교회에 전화를 받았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아, 실제예요. 그리고 그 전도사님이 지금 청량리교회로 오셨습니다. 고경환 전도사님이라고. 유튜브 우리 공개 안 하니까. 그냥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거지 김성민 전도사님이 뭐 지금 술 담배와 뭐 연결됐다 그건 아닙니다. 청년들이 술 담배에 대해서 고민을 해요. 근데 이제 어느 코스타 강사분이셨던 분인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너 주님이 옆에 있는데 옆에서 담배 피우고 있을래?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나와 정말 주님이 우리 보고 친구 되신 주님이라고 하시잖아요. 나랑 정말 친근한 친구야. 그럼 친구랑 담배 필 수 있죠. 청년들 입장에선. 내 주님이 그렇게 나와 가까운 분이라면 주님 한잔 하시죠. 주님 나랑 한 대 피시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채점하는 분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거는 내가 가식을 떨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원래 피고 싶은데 주님이 보고 있으니까 안 펴야지. 전 그거보다는, 그것도 물론 의미 있지만 그거보다는 주님이 옆에 계셔. 근데 내가 담배 피고 싶어. 아, 근데 이 피는 모습이 그리고 이 자체가 주님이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는 거라면, 내가 사랑하는 내 주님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러면 내가 이걸 끊을 수 있는 용기를 내야지. 많은 청년들 중에 그 결혼을 하면서 술, 담배를 끊는 청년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제가 목회할 때. 그 청년들에서 내가 너무 감사한 것 중에 하나는, 아, 와이프가 싫어해요. 그게 너무 멋있는 거야. 그 이유 하나야. 왜 술 끊었니? 왜 담배 끊었니? 너 그토록 그렇게 뭐 피워서 뭐 맨날 숨어서 이렇게 하고 그렇게 막 그냥 도망다니면서 하더니 어떻게 이렇게 한날에 끊어? 네? 집사람이 싫어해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 청년이. 여러분, 더 이유가 뭐가 필요합니까? 내가 사랑하는 내 그 와이프가, 내가 사랑하는 내 여자친구가, 아내가 나 너 그거 싫어. 오빠 나 그렇게 하는 거 싫어. 얼마나 충분한 이유입니까? 주님과의 관계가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고 이 가치관으로 살아가는데 내가 사랑하는, 그리고 나를 정말 나보다 더 사랑해 주시는 주님이 우진아, 나 너 그거 하는 거 싫다. 그럼 그 단 하나의 이유만으로 내가 그것을 돌이켜서 다른 방향을 갈 수 있는, 여러분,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주님 설득시키지 말고, 아, 주님 이게요, 인생에 있어서 별로 그다지 중요한 건 아닌데 이게 뭐 하고 안 하고 그냥 큰 문제는 아닙니다. 주님 설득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싫대. 아, 나 몰라. 딴 건 모르겠고 나 그거 싫어. 그럼 그게 나에게 충분한 이유가 되는 그런 모습이 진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걸로 갈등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주님이 싫어하는데 아, 그럼 나 안 할래. 아니, 여러분 와이프가 싫어하는 것도 딱 단번에 끊는데 제가 플레이스테이션을 왜 못 사겠습니까? 게임을 싫어해서 안 사는 게 아니고요. 돈이 없어서 안 사는 것도 아니고요. 돈이야 어떻게든 융통하면 되죠. 게임을 하고 있는 제 모습을 싫어해요. 집에서 모니터 앞에 앉아서 막 플레이스테이션 하고 있으면 싫어하겠죠. 옛날에 심우열 집사님이 군대를 가면서 저한테 플레이스테이션을 맡기고 갔습니다. 제가 진삼국 무쌍의 도가 텄죠. 그때 그 잠깐의 기간. 근데 그 모습이 너무 싫은 거예요. 그 이후로 제가 선언했습니다. 난 게임 안 한다. 그리고 지금까지 잘 지키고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도 안 샀고 닌텐도도 안 샀습니다. 네, 그러고 있는데 그게 충분한 이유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아 이거 싫어해. 그럼 나 그거 과감하게 끊을래. 내가 사랑하는 주님이 나 이거 하길 원하네? 그럼 그거 하는. 내가 그럼 기꺼이 할래. 그런 정말 여러분들이 인생의 선택의 모든 문제에 주님이 기준되는, 주님의 마음과 뜻이 기준이 되는 그러한 크리스찬이 되는 것이 사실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목표로 삼아야 하는 정말 중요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결국 이게요, 결국 믿음의 영역이잖아요. 영역이. 믿음이 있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근데 아무리 난 뒤져봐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을 수 있어요. 저도 그랬고. 인지는 하죠. 주님을 사랑해야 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고, 이게 성경 어릴 때부터 배워왔으니까 있어요. 근데 진짜 내 진심으로 솔직히 내 스스로 돌아봤을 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것 같아. 내가 주님을 그렇게 신뢰하는 게 없는 것 같아. 이게 믿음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거를 그러면 그래 우리 전 목사님이 하는 예수님의 사랑 그거를 뭐 4주든 5주든 이거를 완료하면 생긴대. 이건 없어요. 거짓말이에요. 새신자 가족 뭐 새가족반 뭐 16주 과정을 하면 이게 생길 거야. 그런 믿음 거짓말이다. 주일 내가 출석 개근하고 52주를 내가 한 번도 결석하지 않고 예배드리면 그 믿음이 생길 거야. 구라입니다. 절대 그게 뭔가 어떤 과정을 거치고 신학교 졸업을 해서 학위를 받았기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고요. 이건 여러분 주님께 여러분들이 구해야 되고 주님과의 관계에서 얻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믿음의 영역이고 결국엔 주님께 가까이 구하고 주님으로부터 얻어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도해야 되고 주님께 모든 신경을 집중해야 되고 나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 창피해서가 아니라 진짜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게 뭔지 내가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 기도와 간구를 통해서 이 정말 마음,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좀 얻어내는 그런 우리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일에 승리를 얻으시는, 이 은혜를 누리시는 은혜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이 은혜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